회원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칠월 실업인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실업인의 축제 한마당인 제삼십팔 회 실업인의 날 축하 예배가 지난달 십이일 여의도 순복음교회 대성전에서 조용기 원로 목사와 이영훈 목사가 참석한 가운데 성령이 충만한 은혜의 시간이 됐습니다. 성령 속에 막을 올린 실업인의 날 행사는 교회 앞에서 열린 각 선교회 사진전으로 시작해 오후 대성전에서 입장식에 이어 진중섭 연합회장의 개회선언으로 대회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실업의 날 대회를 선언합니다.
이영훈 목사는 형통의 복이란 제목으로 하늘 말씀을 선포했으며 이어 조용기 목사가 축사를 했습니다.
주 하나님의 최선을 다할 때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실업인들은 사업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 이 실업인을 통해서 보통 사람이 얻지 못하는 축복의 세계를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 후에는 조용기 목사가 정회원증을 수여했으며 이영훈 목사는 우수선교회, 선교사진전, 정회원 개발 등 선교회 시상에 이어 진중섭 연합회장은 개척교회 자매 결연식을 맺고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이에 앞서 이호영 무용단이 아름다운 부채춤을 선보였고 뿔라콰이어, 엔젤스 합창단 등이 특별 출연해 한층 더 아름다운 축제를 이끌어냈습니다. 전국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 그리고 비전을 심어주는 더 홀리 스피리트 대성회가 지난달 육 일 킨텍스 대규모 대회장에서 기도와 찬양의 축제의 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전국에서 모인 청년들로 무려 일곱 시간 동안 기도와 찬양으로 꿈과 희망의 축제였습니다. 청년 대성회는 일 부에서 삼 부로 나눠 진행돼 마지막 삼 부에 이영훈 목사가 성령이 내게 임하셨다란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예수님, 우리를 이 모든 결박에서 자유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옵소서. 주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실업인 선교연합회는 이날 대회장 앞에 부스를 만들어 놓고 청장년본부 정충시 부회장이 미래의 연합회를 이끌어갈 청년들에게 연합회 홍보에 주력했습니다. 진중섭 연합회장과 오국진 목사가 청장년 본부 부스를 찾아 연합회원들과 일일이 악수를 나누며 격려했습니다. 지난달 오 일 한독 화장품 사옥에서 이영훈 목사가 참석한 가운데 마흔여 명의 선교사들과 함께 한독 화장품 선교사 초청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영훈 목사가 축복 말씀에 이어 한독 화장품 주식회사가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이 되어주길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염려해갖고 돈 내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 한독화장품은 세계적인 기업으로 하나님 책임지셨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한독 화장품 박효석 회장 장로는 선교사 마흔여 명에게 선교 지원금을 전달하고 푸짐한 선물을 한아름씩 안겨주었습니다. 한독 화장품 나혜숙 사장 권사는 인사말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선교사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한다고 말했습니다.
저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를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고.
답사를 통해 선교사는 한독 화장품이 세계적인 기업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 선교사들이 많은 기도를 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중국 양자강 남쪽, 대만, 홍콩, 광주, 상해 등 십여 개 지역 마흔두 명의 선교사를 후원하고 있는 중국 남방선교회를 찾았습니다. 이 년 동안 중국 남방선교회 수장역을 맡고 있는 김종화 회장을 중심으로 회원 칠십 명이 등록한 가운데 쉰 명이 출석해 매주 예배와 함께 회원 간 친목은 물론 세계 복음화 사업에 심혈을 기울여 나가고 있습니다. 회원들은 모두가 일심동체로 대만, 홍콩, 서안, 소주, 상해, 광주 등 십여 개 지역에 파송된 마흔두 명의 선교사들에게 일 인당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씩 매월 지원해주는 등 연간 일억 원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자립하지 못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선택하여 선교비를 보내고 있고 각종 행사가 있을 때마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중국 남방선교회 연간 예산은 일억 오천만 원. 넉넉한 예산은 아니지만 회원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한 사람이 한 명씩 인도하는 데 동참해 사명감 속에 선교회가 해를 거듭할수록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김 회장은 지속적인 회원 확보를 위해 선교사들이 한국을 방문할 때 회원 인도를 할 수 있도록 상호 협력 체제를 이루고 있어 선교사들과 친근감은 물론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회원 인도에 힘쓰고 있습니다.
파송된 선교사님들을 통하여 소개를 받아서 회원들을 확보시키고자 합니다.
중국 남방선교회가 세계 복음화와 함께 선교사를 섬기는 선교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술과 도박에서 벗어난 주님의 기업체 주식회사 금강테크가 중국 두 곳의 기업체를 운영하는 등 창립 이십 주년을 맞아 연간 이백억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진중섭 사장을 찾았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삼월 창립한 주식회사 금강테크는 진중섭 사장이 종업원 스물여덟 명과 함께 오픈해 엘리베이터에 들어가는 백여 종류에 달하는 부품을 제작해왔습니다. 그러나 회사 설립 이십 주년을 맞는 현재는 한국 본사를 중심으로 중국 대련의 제일 공장, 상해 제이 공장을 건설해 세 곳에서 종업원 백여 명이 연간 이백억 원의 매출을 올리는 대그룹으로 성장했습니다.
십일 년 전에 중국 대련에 이제 공장을 세웠고, 어, 작년, 재작년에 이제 상해에 또 공장을 세웠습니다. 아, 한 백여 명 우리 일꾼들이 함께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 사장은 젊은 시절엔 술과 도박을 일삼아 방탕 생활이 연속되는 바람에 가정은 엉망진창이 된 채 참담 그 자체였습니다.
도박하면서, 어, 저희 가정은 파탄에 이제 이르러서 저희 집사람, 우리 오권사는 그때만 해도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워서 뭡니까? 그 파출부라고 할까요? 이런 생활도까지 했었던 것이죠.
그러던 우연한 기회에 엘리베이터의 매력을 느껴 어렵게 시작했으나 이마저 납품 과정에서 기업인들과 음주 문제로 신앙생활을 하는데 매우 힘들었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운명으로 알고 불철주야로 하나님께 기도한 결과 음주에서 벗어나라는 응답을 주신 후부터 놀랍게 술과의 전쟁에서 벗어났습니다.
이 기도동산에 올라가 금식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이죠. 에, 제가 부자된 이상으로, 어, 모든 건 다 내 것처럼 능력을 받아든 것이죠.
진 사장은 하나님의 은혜로 비교적 큰 어려움 없이 회사를 이끌어오면서 회사 증설의 기쁨과 중국 회사에 투자했던 네 배 이상의 자금을 회수했는가 하면 은행 빚이 없는 회사로 성장해 큰 영광 속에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에, 모든 사람들의 꿈인 것처럼 이제 저희들 베풀며 나누고 선교하는데, 에, 귀한 물질을 쓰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삶을 살기를 작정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금강테크는 지난달 십삼 일 창립 이십 주년 기념 감사 예배를 이영훈 목사가 참석해 돌보시는 은혜란 제목으로 이 회사 이 층 예배실에서 축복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예, 우리가 일생 동안 주님을 섬길 때, 또 특별히 사업을 할 때 또 감사하고, 그럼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내려주셔서 예, 금강테크가 세계적인 기업으로 더 크고 귀하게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진 사장은 종업원들에게 정규 보너스 외에 이십 주년 기념으로 보너스를 안겨주어 더욱 신바람나는 즐거운 분위기 속에 종업원들은 프레스 기계 소리를 박자 삼아 신바람나는 노랫소리가 공장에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한편 감사 예배를 마친 후 이영훈 목사는 진 사장의 안내로 공장을 둘러봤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금강테크가 발전해 하나님의 기업으로 더욱 성장하기를 기원합니다. 실업인 선교연합회는 지난달 이십구 일 연합회 예배실에서 유니온약품 안병광 회장 장로를 초청해 청장년과 함께하는 특별 오픈 간증 예배를 했습니다. 이날 유니온약품 안병광 회장 장로를 초청 강사로 꿈과 희망이란 제목으로 자신의 소년 시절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인생 역경에서 성공하기까지를 그린 삶의 현장을 생생하게 간증했습니다.
역경을 딛고 우뚝 일어선 성공 간증에 많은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또 세월호 사건으로 인해 더욱 불경기가 겹친 가운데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안성맞춤인 강의였다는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청장년 본부는 이 같은 특강을 매월 강사를 초청해 연합회 예배실에서 지속적으로 펼쳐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실업인 선교연합회 아동청소년 선교회는 지난 육 일 교파를 초월한 전국 미자립교회 소속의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방학을 맞아 활용할 수 있도록 스케치북 등 여덟 종류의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아동청소년 선교회에서 전국에 발송하기 전 진중섭 연합회장은 축사와 함께 기도를 했습니다. 이 같은 물품은 칼라 찍찍이 캐치볼 네 개, 열두 색 색연필 원통 세트 다섯 개, 막대사탕 삼백 개 등 모두 천오백만 원 상당액입니다. 한편 아동청소년 선교회는 일 년에 한 번씩 칠월 첫째 주에 전국의 어린이들에게 매년 이 같은 선물을 보내고 있습니다. 벌써 초복을 오 일 앞두고 있습니다. 회원 여러분, 여름철 건강관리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할 때입니다. 오는 팔월은 수련대회가 있습니다. 많은 참석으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칠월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